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역시나 오늘도 칠 점 오에 새로 나온 시너지나 챔피언들을 맛보고 싶은 출발이었다. 첫 번째 증강이었다. 처음부터 reroll을 돌리기엔 조금 아까워서 재활용 쓰레기통을 통해 내 맘대로 좀 해보고 싶었다. 니달리 이성이 붙어주며 모렐이 나왔다. 이렇게 아이템을 분해할 수 있으니 정말 좋았다. 사 렙을 찍고 니달리까지 넣어줬다. 새로 바뀐 별덱을 좀 맛볼까 했는데 상대들과 별이 꽤 겹친 모습이었다. 이러면 다른 덱으로 갈아타야 할 것 같았다. 가장 일 순위는 그브 삼성이었다. 사코 삼성인데도 꽤나 시원한 맛이 있는 것 같아 어서 만들어보고 싶었다. 태블망을 만들었다. 자크 페어에 카이사도 나와 서코로 갈아탈까 했는데 상대들의 서코도 꽤 있어 역시나 포기였다. 곡궁을 먹었다. 럭스가 나와 오별을 맞추면서 구인수를 만들 수 있었다. 뇸뇸이는 매판 시너지가 포병대, 요술사, 일깨우는 자 중 하나로 정해지는데 아쉽게도 요술사였다. 포병대였으면 손쉽게 육포병대를 하면서 그브 삼성을 노릴 수 있었는데 했다. 초반 카이사 이성은 아주 부담스러웠다. 그렇게 삼 연패를 하고 크립에 들어가기 전엔 또 이기는 양상이었다. 퐁당퐁당을 하는 것이 가장 안 좋은데 말이었다. 어쨌든 목표는 이제 그브 삼성이기에 팔 렙을 가는 것이 주요했다.
용기는 돌보다 더 강한 법이죠.
오모그를 만들었다. 또 서코인 상대였다. 서코가 꽤나 겹친 것 같았는데 이성작이 다들 잘 된 것 같았다. 물론 그만큼 돈을 썼거나 거기다 이 상대는 교환의 장이니까 이성작이 안 될 수가 없었을 것이었다. 두 번째 증강이었다. 조합 아이템 하나당 보호막을 얻는 별 전용 새로운 증강이었다. 하지만 별이 너무 겹쳐 포기했으니 reroll을 돌려봤는데 판도라의 대기석은 못 참지였다. 이 상대는 마나잔의 럭스였다. 요술사라 심지어 두 번씩 쓰는데 구슬을 계속 날리는 럭스. 처음에는 버틸만하다 생각하다가 점점 우리 아군들이 없어져 갔다. 더욱 별에서 다른 걸로 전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망토를 먹었다. 피바를 만들면서 럭스 이성도 만들었다. 포병대인 아펠 이성을 만들었다. 슬슬 너무 아픈데 했다. 그런데 판도라에서 그브가 나왔다. 포병대를 맞췄다. 바로 아이템을 그브에게 옮겨줬다. 럭키 그브를 노렸었는데 이게 진짜 나와줄 줄은 몰랐다. 비취인데 태블망에 있으니까 이 정도 상대면 그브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했다. 그브의 스킬은 앞으로 슥 가면서 사 초 동안 방마저를 얻고 빠르게 평타 두 대 갈겨버리기였다. 아펠이 죽으면서 연패를 이어갔다면 아주 좋았을 텐데 이제부터 연승을 노려보기로 했다. 칠 렙을 찍고 사 포병대를 맞췄다. 그브 페어가 나와줬다.
좀 치워줄래?
그브 이성이 아주 빨리 나와줬다. 무대까지 만들었다. 계속 사 코드를 판도라로 돌려줬다. 그브 이성이 붙어줬으니까 당분간은 안 질 것 같았다. 그리고 폭풍이 조금 바뀌었는데 시즌 칠 때는 번개가 내려치고 공속 증가였다면 칠 점 오에선 피해량 증가였다. 아주 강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마지막 증강이었다. 다 익숙한 것들이라 오른의 유물이나 얻기로 했다. 그브의 마나통이 사십밖에 안 되니까 마나 잔해를 통해 마나를 빨리 채워보면 어떨까 했다. 심지어 판도라에선 그브가 또 나와줬다. 아이템 고르기에서 자석을 얻은 다음 마나 잔해를 주면 될 것 같았다. 그렇게 초밥에서도 그브를 먹었다. 세나 이성을 만들었다.
천국의 맛을 선.
바로 팔 렙을 달렸다. 제리 이성을 만들었다. 블라디를 팔아버리고 사코들로 좀 전장을 채웠다. 일단 다시 탱템들을 헤카림에게 줬다. 그브 이성을 하나 더 만들면서 이길 수 있었다. 이게 여기서 닐라 이성이 붙어버린 했다. 이전에 너무 많이 맞아 아픈 상태라 소라카로 힐 좀 해야 했다.
확실히 스킬로 방마저를 얻으니까 앞으로 가더라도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이었다. 거기다 구인수가 아니라 거결이었다면 더 단단한 모습을 보였을 것 같았다. 그렇게 아이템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오늘 수상할 정도로 그브가 술술 나와줬는데 이게 판도라로 사 라운드에 그브 삼성이 나와주네 했다. 삼성 그브는 탄환당 피해량이 거의 삼백이니까 평타가 거의 뭐 천이백 조금 안되게 딜이 들어갔다. 거기다 방마저 팔십까지 얻으니 말도 안되지 않을 수 없었다. 일단 탱템은 씨오유에게 주면서 자석으로 제거해줬다. 만화 잔해에 흡혈은 있어야 하고 극딜로 갈까 했지만 시시기 면역으로 가서 혼자 스케이트를 타게끔 했다. 만화 잔해를 줬는데 흐름이 끊기면 좀 답답할 것 같아서 말이었다. 확실히 상대들은 그냥 녹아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씨오유를 빼고 사폭풍을 맞췄다. 진짜 잘 큰 그브한테 맞으면 순식간에 없어지는데 딱 그런 상황인 것 같았다. 상대 아스오는 블루가 나와 시작하자마자 들어왔는데 그대로 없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붙어가지고 탄환 네 개를 한 번에 맞으면 진짜 그냥 상대들은 없어지는구나 했다. 초밥에선 바드 침장을 먹었다. 완전 속전속결이었다. 이게 게임이지였다. 이제는 더 이상 할 말도 없었다. 그브 삼성을 너무 일찍 만들어서 관전 모드이지 않을 수 없었다. 바드 이성을 만들었다. 크립에선 구원이 나왔다. 제리 이성도 팔아버렸다. 바드에게 구인수를 두 개나 줬다. 나머지는 버프템을 만들어버리며 여기서 그브를 더 버프했다. 리신도 팔아주면서 지크를 하나 더 만들었다. 용들이 꽤 있는 덱도 그냥 썰어버리며 침장이 있는데 하나 더 만들어버렸다. 쌍침장으로 상대 마나통을 늘려버렸다.
그브만 따라가 봤는데도 상당히 웅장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구렙을 찍었다. 딱히 넣을 건 없어서 소라카를 넣었다. 아오신으로 육폭풍이 가능하긴 한데 딱히 의미가 없는 그브 삼성이었다. 그렇게 초밥에서도 침장을 먹었다. 침장 겹쳐버리기까지 시전하며 비취 상대와 만났다. 항상 연패 중에 비취 상대가 연패를 끊어줬는데 아직도 살아있는 줄은 몰랐다. 마나자나 때문에 사실 딜템을 주진 못했는데도 이 정도 딜이 나온다는 게 다시금 놀랍지 않을 수 없었다. 물론 지금은 수은으로 스케이트가 끊기지 않는 편안함을 추구했지만 였다. 얻는 게 있다면 포기해야 하는 것도 있었다. 그럼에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준 상대 덕에 벌써 그브 삼성의 열 번째 전투까지 볼 수 있었다. 열 번 봐도 혼자 우르프 모드를 즐기듯 스케이트를 타는 그브는 웅장해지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근데 그 순간에도
능력이.
숟가락 안 주나?
아.